미분을 이제 어떤 식으로 나와도 다 미분을 할 수 있어야 돼. 그죠? 그러면 미분을 통해서 이제 미분을 도함수 활용 파트로 들어가는 거고요. 수투 과정에서도 미분법을 배운 다음에 바로 나왔던 게 뭐였어? 접방이었어. 접방. 접선의 방정식. 똑같습니다. 내용이 똑같아. 다만 함수가 바뀐 것밖에 없죠. 접선의 방정식은 유형이 세 가지가 있었죠. 처음에 첫 번째 뭐야? 곡선 위의 점이 주어질 때 주어지는 조건 자체가 곡선 위의 점이 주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했었니? 그냥 이런 식으로 구했죠. 그죠? 이게 이제 y는 fx더라 이러면 여기 위의 점이 이제 주어진다고요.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t, ft다 라고 주어지면 제가 원하는 건 요 지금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잖아. 기울기가 뭐예요? T에서의 미분계수. 그러니까 f'(t) 이렇게 되고, 아, 그러면 이제 기울기 나왔으니까 y-ft는 뭐야? f'(t의 x-t 이렇게 구하시면 되잖아요. 물론 그 곡선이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뭐 사인이다 그럼 뭐 이렇게 생겼을 거고, 여기에서의 접방을 구하라 그러면 이런 걸 구하면 되고, 뭐 지수함수다 뭐 로그함수다 뭐 나오면 자, 요 관계식 요 식 자체가 조금 다르게 나올 수는 있어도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이 뭐였어요? 기울기가 주어지죠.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기울기가 주어질 때 그러면 y는 fx라는 식이 있는데 f' 뭐 예를 들어서 t가 m이다 이렇게요. 그럼 얘가 주어졌고요. 그럼 요 t 값을 구할 수 있죠? 요 그림상에선 t 값이 뭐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야. 그럼 t 값을 찾으면 여기를 이제 t 값이 두 개가 나왔다 치면 알파하고 베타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기는 이제 알파 콤마 f 알파가 되고요. 여기는 베타 콤마 f 베타가 되니까 요거 그대로 식 하나 세워주고 요걸 가지고 그대로 식 하나를 세워주면 두 개가 나오겠죠. 물론 요 m은 주어져 있으니까. 그지? 근데 이제 수투를 경험해봐서 아시겠지만 얘는 시험 문제에 안 나와. 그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게 세 번째 요거죠, 요거? 요게 뭐야? 그죠? 외부의 점. 외부의 점이 주어질 때 얘기입니다. 외부의 점이 주어질 때 뭐 똑같이 사인이건 뭐 지수함수건 로그함수건 아니면 막 유리함수 막 복잡하게 나와 있건 간에 그냥 그림 그냥 이대로 그냥 수투 때 풀던 것처럼 푸세요. 똑같아요. 어차피. 그럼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외부에서 A, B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그은 접선 얘를 찾는 거죠. 선생님 뭐라 그랬어? 이 새끼는 쳐다보지도 말라 그랬죠. 일단 처음에. 그러니까 요 점을 먼저 잡으세요. 이게 이제 y는 fx다 이러면 요 점, 접하는 접점을 t, 뭐 ft 이렇게 구하시고 이렇게 위의 점을 찾았으니까 이제 처음처럼 똑같이 해서 아, y-ft는 기울기가 f't고 x-t 요렇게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이 이제 노란색 직선이잖아요. 이게 어디를 지나니? A, B를 지나기 때문에 여기다가 A, 여기다가 B를 때려 넣으시면 뭐가 나오겠어? T가 나오겠죠. 그럼 이제 식을 다시 T에 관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죠. T를 집어넣고 직선의 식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순서 똑같습니다. 여기도요. 다만 함수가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는지 하나하나씩 볼게요. 자, 내용은 똑같지만 그래프 모양이랑 뭐 미분하는 방법이랑 그런 것에 대한 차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수투에서 다항함수 미분할 때보다는 식이 좀 복잡할 겁니다. 그래도 마무리까지 정확하게 해가지고 답이 정확하게 나오는지 본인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요 그래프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모르겠습니다. 근데 1,1이라는 놈이요. 1 집어넣으면은 2분의 2여서 1. 아, 곡선 위의 점이라는 것만은 확실하죠. 그러면 이렇게 따져서 아, 여기가 1,1이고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에서의 이렇게 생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거야. 그러면 한 점은 알고 있으니까 y-1은 기울기고 x- 이제 모르는 건 기울기 하나야. 그 기울기가 뭐예요? f'1이야. 1. 1에서 기울기니까. 그럼 이제 요것만 구하면 되니까 미분하자. f'(x는 몫의 미분법이네. 분모를 제곱하고 미분하면 2x 그냥 쓰면 x 플러스 1 빼기 그냥 쓰고 미분하면 1. 그럼 이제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f'1은 몇이에요? 4분의 1 집어넣으면 2 곱하기 2니까 4 빼기 2 이렇게 되네. 그죠? 그러니까 4분의 2야? 아, 2분의 1이구나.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뭐야? 방금 구한 미분계수 기울기만 때려 넣으시면 되겠죠. 최종적으로 정답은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요. 자, 접선의 방정식은 직선이니까 어차피 나오는 건 1차 함수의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죠?
다음에 이 친구 보자. 2번. 뭐 얘는요, 2의 x제곱 그래프 이렇게 돼 있잖아. 평행이동에도 똑같으니까 이렇게 생긴 걸 거고요. 요 점의 좌표가 2, 여기다 2 집어넣으면은 2가 나와. 그냥 이거야. 그러니까 요거 구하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기울기 구해볼게요. f'x는 요 새끼 미분하면 그대로 미분하고 요거 끝 이거네. 그치? 그니까 요 2에서의 기울기죠. f'2는 2네, 2. 그러면 y-2는 2x-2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y-2는 2x-2. 아, 따라서 y는 2x-2, 2 플러스 2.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요렇게 나오죠. 그겁니다. 이 2라는 놈은 2.7 정도 되는 어차피 상수값입니다. 상수값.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볼게요. 아, 우리 sin x의 그래프는 아는데 sin 제곱 x의 그래프는 몰라요. 이거 알라는 얘기가 아니야. 어쨌든 뭐 이렇게 생겼대. 그래서 접방을 구하는데 여기 점의 좌표가 4분의 파이, 2분의 1이래. 나한테 필요한 거는 f' 4분의 파이가 몇이니 이것만 알면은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분하자. f'(x는 sin 제곱 x니까 통째로 미분합니다. 2 sin x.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한 거 코사인 x 이렇게 때려 넣으시면 f' 4분의 파이는 2 곱하기 sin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 코사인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 이렇게 해요. 그럼 여기 2가 두 개고 여기도 2가 두 개네. 그죠? 1 이렇게 되고 끝났죠? 요거 요거니까 정답은 이제 어떻게 해요? y-2분의 1은 기울기가 1이야. 그리고 x-4분의 파이 이렇게 써주시면 끝. 정리는 합시다. y는 x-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1. 그럼 y절편이 이렇게 좀 못생기게 나왔지만 그냥 이거 어차피 상수값이야. 이대로 두시면 됩니다. 오히려 앞부분의 미분보다는 훨씬 더 간단해진 것 같아요. 그죠? 요것도 2의 x제곱은 아는데 2의 2x제곱 그래프 몰라. 상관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됐다고 쳐. 됐다고 치고 기울기가 2니까 이렇게 접한다고 치자고요. 얘가 m이 2야, 2.
요 점의 x좌표를 t라고 놓으시잖아요. 그러면 f't가 2란 얘기죠. 그럼 f't를 하는 거야. 요걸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2에 2x에 2를 곱한 거죠. 요거 합성함수니까. 그래서 f't 하면 그냥 x라고 할게. 그냥 x라고 해도 되잖아요. 얘가 뭐가 돼야 되니? 2가 돼야 돼. 그럼 2에 2x가 1이 돼야 되니까 x는 0. 그죠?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가 뭐냐면 0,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뭐 나오니? 2에 1 이렇게. X좌표가 0이라는 얘기는 이게 y절편이란 얘기죠? 그리고 얘가 기울기네? 그럼 뭐니? y는 2x 플러스 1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뭐 그냥. 다음에 2번 lnx-1 뭐 이렇게 생긴 걸 x축을 1만큼 쭉 뭐 대충 이렇게 생긴 거야. 그죠? 근데 여기에 접하면서 얘랑 평행하다. 에이, 우리 이과생들이 요 정도 해석은 그냥 눈 감고도 하죠. 기울기가 1이더라. 그래서 기울기 1 이렇게요. 그러면 요 식이요. y는 lnx-1이니까 미분해서 1이 나오는 x의 값을 찾아주면 되겠네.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x-1분의 1. 갸가 몇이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x는 뭐가 돼야 돼? 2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요 2란 얘기는 요 점의 좌표가 2, ln1 이거죠? 여기다 2 집어넣은 거니까. ln1이 몇이야? 0이죠, 0. 그러면 기울기가 1이고 2,0이니까 y-0은 기울기 1에 x-2 이렇게요. 아우, 그동안 좀 힘들었지? 아, 보상을 좀 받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죠? 근데 봐봐라. 기울기 주어지고 위에 점 주어지고 그거는 편안했었잖아, 원래가. 다음 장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드디어 문제다운 문제가 나오네요. 세 번째 유형, 외부의 점에서 그은 점입니다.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뭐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냥 대충 그려도 되죠. 여기가 이제 원점이야. 0,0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 친구는 눈깔 돌리지도 마시고요. 요 점을 잡습니다. 요 점의 좌표는 t, ft 뭐죠? 2에 5t 이렇게 되고, F'x를 하면 2의 5x에다가 5를 곱한 거니까 F't는 5, 2의 5t 이렇게 해요. 이 정도 스피드 따라올 만하죠? 그러면 요 점 기울기 y-2의 5t제곱은 기울기가 5 곱하기 2의 5t제곱에 x-t 요거야, 요거. 내가 구한 게 이거야. 그죠? 근데 t가 뭔지 모르잖아. 이 직선 어디를 지납니까? 0,0. 이 0,0은 하나는 x고 하나는 y잖아요. 그래서 y에다가 0을 집어넣고요. 5, 2의 5t에다가 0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t가 되네. 그럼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없애버리고요. 요거 요거 날려버리면 여기가 1이 되잖아. 아, 따라서 t는 뭐야? 5분의 1이 되네. 그죠? 5분의 1이 되면은 t가 5분의 1이니까 그냥 여기다 집어넣어도 아주 쉽게 나올 것 같아. y 마이너스 이게 5분의 1이니까 2가 되고요. 는 5 곱하기 이게 5분의 1이니까 2가 되고요. x 마이너스 5분의 1 요렇게 요렇게 끝. 그죠? y 마이너스 2는 5, 2, x 마이너스 5, 2. 아, 그냥 2, 5, 5. 어? 그럼 얘도 없어지네? 그지? 아, 따라서 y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친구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요. 기울기가 뭐 한 10 이상 되는, 그죠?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막 이렇게 기울기 되는 직선이란 거야. 그 정도 그냥 생각해 주실 수 있으면 되고요. 다음에 4번 뭐 스피드 괜찮죠? 왜냐하면 내용이 똑같잖아. 너희들이 봐도 똑같죠? 그치? 근데 이제 수투에서 막 뭐 미분, 적분, 뭐 접선의 방정식 하나도 모르던 친구들이 오면은 멘붕이 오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수포자들이 생겨나는 거야. 우리 이제 수투 튼튼하게 했으니까 가능하죠. 자, 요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거 뭐대 이렇게 안 보이죠? y는 2의 마이너스 x 제곱 이렇게 돼 있네. 그쵸? 그럼 요렇게 돼 있는데 뭐 여기가 a, 0이고요. 여기서 접선을 두 개를 그은 거야. 물론 그림상으로는 세 개야. 그치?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점을 잡으라 그랬죠? 이 새끼 쳐다보지도 말고. 그러면 요 점은 t, 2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신 다음에 a, 0을 집어넣었을 때 그 t값이 뭐니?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으니까. 그럼 왠지 판별식 냄새가 나는데 한번 해보죠. 가볼게요.
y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t 제곱은, 자, 기울기 구하려면 요거 미분해야 돼. 요 미분하면 y prime은 2의 마이너스 x 제곱, 그리고 요거 미분한 거 한 번 더 쓰니까 마이너스 2x야. 그지? 그러면 여기다가 t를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2t 그리고 2의 마이너스 t제곱에 x 마이너스 t 요렇게요. 됐죠? a, 0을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0 집어넣고요. 여기다가 a를 때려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거 플러스 될 거고요. 이거 약분되잖아. 좀 골치 아픈 모양인데 이거 어차피 지수함수는 양수값이거든. 그래서 날려버렸어. 그러면 좌변에는 없는 게 아니라 1이 남았죠? 그리고 우변에는요. 뭐죠 이거? 2AT, 2AT. 그 다음에 마이너스 2t제곱 이렇게 해요. 왼쪽으로 다 넘기면 2t제곱 마이너스 2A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고, 자, t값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접선이니까 t가 두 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두 개. 그죠? 그러면 2차 방정식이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되겠네? 뭐죠? 판별식이 0보다 크다 4분의. 자, B prime a제곱 마이너스 ac 2가 0보다 커야 되고, 이거는 큰 큰 작작, 큰 큰 새끼보다는 크고 작은 새끼보다는 작고, 이렇게 2차 부등식 풀어주시면 끝. 오케이? 다음에 공통접선. 우리요 3차 함수 이렇게 돼 있고 2차 함수 이렇게 돼 있고 공통접선을 갖는다, 뭐 이거야. 똑같아. 다만 모양이 얘가 이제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생기면 되겠죠. 그치? 근데 이것도 뭐 이렇게 모양 그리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려서 풀어도 된다고. 이게 공통접선을 갖습니다. 그 한 점에서 접한대요. 그럼 요 점을 잡을게요. 요 점을 예를 들어서 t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요 x가 t일 때 여기는 뭐죠? 2lnt야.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죠? kt 제곱이야. 이것이 똑같을 거야. 같은 점이니까. 그리고 요 기울기가, 그러니까 요거 미분해서 t 집어넣은 거랑 요거 미분해서 t 집어넣은 거가 똑같게 나오는 거죠. 그럼 요 새끼 미분하면 뭐가 되니? x분의 2가 되죠? 그래서 t 집어넣으면 t분의 2가 됐어. 요거 미분하면 2kx죠. 그냥 다항함수니까 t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2kt가 됩니다. 이게 똑같은 거야. 식 두 개를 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는데 막 고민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연립방정식은 뭐밖에 없어요?
1차, 연립 1차일 때는 뭐 가감법을 쓰고 뭐 이거 우리 중학교 때부터 해오던 건데 그 이후에 나오는 건 전부 다 대입법이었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대입법 생각하면 돼. 일단 이거 날려버리고요. KT제곱이 1이다라는 식이 하나 나왔잖아. 그럼 KT제곱이 1이니까 이게 통째로 KT, 이게 1이네, 1. 그죠? 그러면 이 lnT가 1, lnT가 2분의 1. 그죠? 아, 따라서 t는 뭐야? 루트 2. 이거 못 구하면 할 말 없고. 그죠? 로그로 그냥 바꿔준 거잖아. 그럼 뭘 구하는 거죠? 아, k 구하는 거네. 그러면 t가 ln2니까 t제곱은 2네? 그러면 k2가 1이네? 그지? 아, 따라서 k는 뭐예요? 2분의 1이네? 끝. 클리어. 그죠? 다음에 필수예제 6번. 함수식이 이렇게 매개변수로 나와 있네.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서 t를 구해서 그 t를 집어넣으면 y는 뭔 꼴이야. 근데 t 구하는 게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t 구하면 t는 뭐니? y-2 나누기 3 뭐 이렇게 돼서 집어넣으면은 x는 꼴로 나오기도 할 겁니다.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 이 매개 변수로 포함된 표현된 곡선이 어떤 모양인지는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t는 마이너스 1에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t가 마이너스 1에 대응하는 점이다. 그럼 얘가 이렇게 있는데 t가 마이너스 1이래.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어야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 플러스 2. 아, 이렇게 있는데 x좌표는 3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니까 y좌표는 마이너스 1이야. 그냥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방을 구하라 이런 얘기고. 그 여기에서의 기울기는 f'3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근데 fx가 뭔지 모르니까 이거는 어떻게 하라고? 매개 변수를 이용한 미분법을 쓰자란 얘기죠. 그 요거 먼저 미분해. 즉 뭐죠? Dy dt가 몇이니? 3이고. 다음에 dx dt가 몇이에요? 2t-2죠. 나는 dy dx가 필요하니까 이걸 휙가닥 나눠버렸더니 뭐가 됐어요? 이제 dy dx가 되고 뭐죠? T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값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자체가 t에 관한 식으로 딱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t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그러면 뭐야? 끝났죠? 요점 기울기 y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분의 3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이거는 그냥 4 곱할게. 4y 플러스 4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9니까 따라서 넘어가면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5는 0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상관없잖아요. 그쵸? 물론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4분의 5라고 써도 상관은 없겠죠? 그치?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는데 완전히 선물이네, 선물. 그지? 편안하게 문제가 풀린다고요. 물론 이제 이게 끝나면 우리 그 증감표 그려가지고 막 그래프 그리던 거 기억나요? 3차 함수, 4차 함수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증감표를 이용해서 막 합성함수끼리 막 곱해져 있고 뭐하고 막 그 초월함수끼리 막 되어 있는 그래프도 그릴 거야. 근데 증감표도 헷갈렸는데 증가감소만 따지는 게 아니라요. 이계도 함수를 통해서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 따지거든. 기대하세요. 무진장 짜증나는 구간입니다. 보자. 이게 어떻게 생긴 곡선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우, 3차 곡선이야. 우리 찍해야 2차 곡선밖에 안 다뤘는데. 그죠? 어찌되었건 0,1이 위의 점이래. 그러면 y는 뭐니? Mx 플러스 1 끝! 이거라고요. 0,1이니까 어차피 접선의 방정, 직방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y절편이 1이니까 이제 기울기만 알면 돼. 그죠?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의 미분 계수만 구하면 되니까 나는 미분 계수는 y prime, 즉 dy dx 이거를 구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미분을 하는데 음함수의 미분법을 쓰자는 얘기죠. 음함수의 미분법. 그러면 자, 요거 그대로 미분하면 2x 플러스 얘는 곱셈 미분법이죠. 요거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고 이렇게 미분하면 2, 그냥 쓰면 y 플러스 그 다음에 요거 그냥 쓰고 미분하면 y prime이죠 뭐. 자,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3y 제곱에 y prime 이렇게 되죠. 0 이렇게 된 거야. 그럼 y prime이 뭐냐면 2x 마이너스 3y 제곱에 y prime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이렇게 되는 거고, 따라서 y prime은 2x제곱 마이너스 3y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이렇게 됐네.
그리고 이제 f' 0을 구하는 건데 아, y좌표도 나와 있어. 그러니까 x에다가 0, y에다가 1 이렇게 대입만 하면 끝나죠. x에다 0 대입하면 뭐 이거 다 날아갈 거고 y에다 1 대입하니까 3분의 2네? 그죠? 끝. 따라서 y는 3분의 2x 플러스 1 하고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